자, 얘들아 강의 시작할게. 오늘 5학년 2학기 자이스토리 수학 184쪽 할 차례야. 평균과 가능성 드디어 마지막 단원입니다. 자, 오늘 평균의 의미를 알고 구하기 그랬어. 평균이라는 거 많이 구해봤지. 예를 들어서 국영수, 사과 5과목 시험을 봤어. 선생님이 원하는 점수는 국어 100점, 영어 100점, 수학 100점, 사회 100점, 과학 100점. 그래서 평균 구할 때 어떻게? 다 더하면 500점 나누기 5, 과목수가 5개니까 5로 나누어서 평균이 100점. <laughs> 이건 계산할 필요도 없는 평균이죠. 근데 이제 과목별로 점수가 다 달라. 그러면 이 친구의 평균, 그러니까 평균을 구해서 얘기를 한다는 건 이 친구의 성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다른 과목 합산해서 어떻게 보면 대표값이지, 구체적인 점수가 아니라 대표할 수 있는 대표값을 구해내는 걸 우리는 평균이라고 할 거야. 자, 평균의 의미 봐봐. 자료의 값이라는 건 아까 각각 국영수, 사과 얘네들 각각의 값이야. 그것을 모두 더해서 자료의 수라는 건 이 과목 수 5개로 나누었지, 밑에가 자료 수가 되겠지. 그걸로 나눈 값은 자료의 값을 대표하는 값으로 정할 수 있다. 이 값을 뭐라고 할 거다? 평균이라고 할 거다. 한 상자당 들어있는 클립의 수야. 그러면 이 클립의 수를 평균을 구해보라고 하면 우리는 얼핏 봤더니 30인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 31에서 얘한테 하나 줘봐. 그러면 얘 30 맞춰지고 얘도 30으로 맞춰졌지. 여기 두 개 더 있으니까 얘한테 두 개를 더 채우면 30이 될 거고 얘는 또 30이 될 거야. 그러면 모든 상자가 이제 30으로 맞춰졌죠. 그러면 결국 평균적으로 얘네들은 모두 30개씩 들어있다. 그래서 평균을 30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그 옆에 봐봐. 평균은 각 자료의 값이 크고 작음의 차이가 나지 않도록 고르게 만든 값을 평균이라고 그래. 인원수가 다른 두 모둠의 기록을 비교할 때 기록의 평균을 구해서 비교하면 어느 모둠이 더 잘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 모둠은 사람이 3명이야. B 모둠은 사람이 5명이야. 그런데 얘네들 3명의 점수 합치면 만약에 100점이 만점인데 얘네들 1명, 2명, 3명 거 모두 합쳤더니 279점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 5명 거 점수를 합쳤더니 283점이 나왔어. 그러니까 합산한 점수가 283이니까 너희가 잘했어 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그치? 이럴 때 평균을 구해서 이야기하면 누가 더 모둠이 더 잘했는지 판단하기가 좀 더 쉽다는 거지. 자, 그 옆에 봐봐. 평균 구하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료의 값이 고르게 되도록 모형을 옮겨서 구하는 거. 아까 했던 그 클립 옮기는 것처럼. 봐봐. 얘네들이 볼링을 해서 넘어뜨린 핀의 수거든. 그러니까 얘한테 두 개 떼서 여기를 채우면 얘는 몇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얘도 세 개가 되겠지? 위에서 또 하나를 일로 밀어주면 세 개 되고 세 개 되고. 그랬더니 모두 고르게 3으로 맞춰져서 아, 애들이 그래도 평균 3개의 핀 정도는 넘어뜨릴 수 있구나 라고 모형을 옮겨서 그리는 방법도 있고요. 또 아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균 구했던 거 봐봐. 각각의 자료 수를 다 더해. 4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5 해가지고 사람 수가 4명이었지? 그러면 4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6, 7, 12. 자, 4분의 12야. 나눴더니 얼마다? 3이다. 이렇게 풀어도 평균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평균을 왜 배우느냐? 평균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배우지? 자, 봐봐. 평균을 비교해서 평균이 어떻게 이용되는지 알아봅시다. 독서항 모둠을 알아봤어. 그런데 모둠 1, 모둠 2, 모둠 3. 세 모둠인데 사람 수가 다 달라. 3, 4, 5. 그러면 이 친구들이 다 빌린 도서 수는 이거래. 그러면 이 수만 보고 모둠 2 너희가 제일 독서를 많이 했나 봐 라고 얘기하면 좀 곤란하다고. 사람 수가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평균을 구해보는 거야. 총 18개를 읽었는데 사람이 3명이니까 18을 3으로 나눠보면 보통 한 명당 6권씩 읽었어. 1모둠 친구들은. 2모둠은 총 20권을 빌렸는데 사람이 4명이거든. 그럼 보통 한 명이 몇 권씩 읽었는지 알려면 이 자료수, 도서수를 사람 수로 나눴더니 5권씩 읽은 거야. 그리고 15권을 5명이 빌려 읽었어. 나눠봤더니 한 명당 3권꼴로 읽은 거야. 그렇다면 모둠 1, 2, 3 중에 1모둠 애들이 사람 수는 적지만 한 명당 읽은 책 수가 더 많은 거가 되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평균을 이용할 거야. 자, 평균을 이용해서 자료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선우의 공 던지기가, 선우가 공을 4번을 던져봤거든? 근데 세 번째 건 안 알려줬어. 그런데 평균이 보통 12m는 나오더래. 그러면 너희 보고 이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우리는 봐봐. 나누기 총 4번이니까 나누기 4. 그쵸? 그리고 위의 수를 다 더해야 돼. 4 더하기, 아, 14 더하기 10 그러면 24고 24에다 16을 더하면 우선 40 더하기 삐리리란 말이야. 그런데 평균이 얼마 나오래? 12 나오래. 봐봐 얘들아, 이거를 내가 수를 알았어. 알아서 얘랑 얘랑 나눴는데 12가 나오려면 위의 값은 얘네들 둘이를 곱한 거가 되겠지. 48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나는 3회의 점수가 얼마구나? 8이구나 하고 알아낼 수 있어. 요렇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야. 자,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 평균 알아보기 그랬어. 한 봉지에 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개수가 다 달라. 대표적으로 한 봉지에 귤이 몇 개 들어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평균적으로 평균을 구해보라는 얘기죠. 평균을 구해보라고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모형으로 하나씩 둘씩 옮겨봐도 되고 얘들아, 선생님은 5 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9를 한 다음에 나누기 얼마 할 거야? 봉지가 5개니까 이거 다 더한 걸 5로 나누어서 평균값을 구해낼 거야. 자, 그 다음 21번 볼게. 단체 줄넘기 기록의 평균 구해봐라 그랬어. 1회 점수, 2회 점수, 3회 점수야. 모형 옮기기로 해볼게. 1회 7개인데 얘가 너무 모질라서 2개를 뚝 띄어서 넣어줬어. 그러면 1회는 5가 되고 2회도 5가 되고 3회는 그대로 5회. 평균적으로 줄넘기 기록의 평균은 그러면 얼마가 나오는 거야? 5가 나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27번. 명수가 5일 동안 마신 우유의 양을 나타낸 표입니다. 명수가 마신 우유의 양의 평균을 구해보세요. 그랬어. 평균 어떻게 구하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이거 다 더하고, 자, 요일이 몇 개야? 5개지. 그러면 나누기 5. 여기에는 300 더하기 150 더하기 200 더하기 500 더하기 250 해서 먼저 가로의 걸 다 계산해서 여기에 쓰고 나누기 5 해서 계산 안 틀리게 평균값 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34번 봅시다. 어느 지역의 4개월 동안의 강수량. 자, 3월부터 6월까지를 조사를 했단 말이야. 평균을 너희는 24로 예상을 해봤대. 그러면 24 그대로 놔두고 얘를 24로 맞추고 여기에 남는 2를 얘한테 주면 안 되겠구나. 얘한테 주면 얘 24 되죠. 그리고 얘도 24니까 24로 다 맞춰졌네. 그러면 평균은 24가 맞다는 얘기야. 그쵸? 평균을 24로 예상한 후 24, 24 얘네들 묶어버리고 얘네들 둘이를 26, 22를 얘한테서 두 개 주면 24, 얘 24 되죠. 이렇게 짝지어서 자료의 값을 고르게 구한 뒤 4개월 동안의 강수량의 평균은 얼마다? 24다. 그리고 방법 두 번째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24 더하기 26 더하기 24 더하기 21을 한 다음에 4개월이니까 4로 나누는 거지. 그러면 이거 계산한 거 여기다 쓰고 나누기 4는 24 하고 풀어내면 돼요. 자, 39번 봅시다. 캔 조개의 양이 평균이 가장 많은 모둠. 모둠 1은 모둠 1, 2, 3이 친구 수가 다 달라. 그런데 조개의 수는 요만큼씩이야. 그러면 우선 개수가 제일 많은 모둠이 너희가 제일 많이 캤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금 무리가 있다고. 평균으로 얘기해 보자고. 자, 32개를 4명이서 캤어. 그러니까 한 명당 몇 개씩 캤는지 알아보려면 나눠보면 되겠지. 그래서 8. 얘네들은 그러면 35 나누기 5. 그러면 5, 7에 35. 27 나누기 3 했더니 우와, 봐봐. 사람 수가 제일 적은 모둠이 1인당 9kg씩. 그러니까 평균이 가장 큰 모둠은 누구겠어? 3모둠이겠죠? 자, 그 다음 45번. 영주가 하루에 푼 수학 문제집의 쪽수의 평균은 4쪽이래. 3일 동안 풀었어. 그러면 하루 평균 4쪽씩은 풀었어? 3일을 풀었으니까 총 몇 쪽 풀었다? 12쪽 풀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53번. 미술관에 요일별로 방문자를 조사해 봤대. 방문자 수의 평균보다 방문자 수가 많았던 요일에 해설 도우미를 추가로 더 배정을 하려고 그런데 사람이 더 많이 오니까. 그러면 어떤 요일에 해야 할까요? 물어봤어. 그러면 이 문제의 뜻은 월화수목금 중에서 평균보다 수치가 큰 요일은 언제 언제니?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쵸? 그럼 평균 어떻게 구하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쌤이? 얘네들을 다 더하고요. 요일이 5개니까 5로 나눠 볼 거야. 나눠봐서 평균이 나오겠죠? 그 평균 수치보다 더 큰 요일을 찾아서 모두 쓰면 되겠지. <laughs> 평균 구할 땐 더하기 잘해야 돼. 나누기랑. 자, 그 다음 58번 보세요. 준기가 오늘 운동을 하여 5일 동안 운동한 시간의 평균이 35분이 되었대. 그러면 준기가 오늘 운동한 시간은 몇 분일까? 그랬어. 4일 동안 운동한 시간의 평균이 30분이래. 그러면 봐봐. 4일 동안 운동한 시간의 합을 구할 수 있어야 돼. 하루에 30분씩 4일 했으니까 4일 동안 운동한 시간은 총 120분일 거야. 그러면 봐봐. 5일간 운동한 평균이 35분이라고 그랬거든? 그럼 봐봐. 5일간 운동한 시간을 그럼 누구로 나눠야 돼? 5로 나누었더니 평균이 35다. 이렇게 이렇게 나누어서 35가 됐어. 다시 말하면 얘네들 둘이를 곱한 것이 위의 값이 되겠죠. 그래서 35 곱하기 5 했더니 5, 25, 175분이 나와야 돼. 아까 4일 동안 한 거는 120분이었거든. 그럼 마지막 5일째는 둘이 더해서 175가 됐으니까 나는 175에서 120을 뺀 55분. 제일 마지막 날 운동을 제일 많이 해가지고 평균을 훅 끌어올려 버렸지. 자, 그 다음 61번 보세요. 수진의 모든 학생들의 몸무게를 나타낸 표이다. 얘네들의 평균은 몇 킬로그램일까? 그랬어. 봐봐. 모둠에 남학생이 3명인데 평균이 56이거든? 그러면 나는 이 모둠 애들의 전부 몸무게를 구해야 되니까 나는 남학생 몸무게를 3명 몸무게를 합한 걸 알아야 되고 여학생 몸무게 합한 거를 모두 알아야 돼. 그걸 다 더한 다음에 사람 수가 총 몇 명이야? 5명이니까 5로 나누어서 평균을 구해야 돼. 그러면 봐봐. 학생 수가 3명인데 평균을 줬으면 남학생 몸무게의 합을 구하고 싶으면 얘네들을 모두 곱해보면 되겠지. 평균이라는 게 뭐야? 다 더해서 3으로 나눴는데 56이 나왔다. 한 명당, 1인당 56kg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거꾸로 남학생 3명의 몸무게의 합을 구해라 그러면 둘이를 뭐 하는 거야? 곱하는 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56 곱하기 3이고 그 다음 여학생은 41kg짜리가 몇 명? 2명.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더한 다음에 5로 어찌 주면 돼? 나눠주면 되겠지. 계산만 실수 안 하면 돼요. 어려울 거 없고요. 자, 여기까지 개념 설명은 마치겠어. 가보자. 개념들 잘 읽어보고 오늘 184쪽부터 189쪽까지 한번 풀고 모르는 거 선생님 설명할게. 그리고 그 뒤에는 숙제 부분으로 내주도록 할게. 수고했고 계산 실수 안 하게 꼼꼼히 풀어서 확인 맞자.